예, 배추밭에 왔습니다. 어, 김장배추, 어, 지금 심고, 어, 시월 마지막 주, 지금 팔월 마지막에 이 김장배추 모종을 심었으니까 딱 지금 두 달 됐거든요. 예, 이제 두 달 딱 됐는데 한 달, 어, 남짓 조금만 더 있으면 이제 수확을 해도 될 정도로 지금 이제 결구가 이렇게 되고 있는데, 지금 보시는 것처럼 물을 주고 있습니다. 어, 지난주에도 이쪽은 중부지방은 이렇게 비가 안 와서, 예, 굉장히 메말라 있는데, 어, 오다가 보니까 지금 뭐 배추밭, 쪽파, 뭐 이런 쪽에 다 지금 아침에 이렇게 물 주느라고 다들 난리던데, 어, 저도 이렇게 어제 저녁에도 물을 흠뻑 줬는데 아침에 한번 또 이렇게 한번 주고 있습니다. 어, 결구 시기에는 정말 이 수분을, 어, 잘 공급을 해줘야 되거든요. 근데 워낙 지금 가물고 낮에는 또 햇빛이 뜨겁고 바람이 많이 불고 그러니까 건조해서 금방금방 땅이 마릅니다. 그래서 지난주에는 이쪽 이렇게 골에다가, 예, 골에다가 이렇게 물을 이렇게 주고 그랬는데, 오늘은, 어, 이렇게 위에다가 이렇게 좀 뿌려주고 있어요. 어, 골에다가 이제 물을 주기 어려운 상황일 경우에는 이제 위에다가 이렇게 줄 때는 정말 뭐 이 배춧잎에서 물이 흘러내릴 정도로 이렇게 흠뻑 줘야, 예, 흠뻑 줘야, 어, 그나마 조금 이제 수분 공급이 되거든요. 그래서 대충 이렇게 뿌려주면은, 어, 거의 뭐 수분이 이제 흡수가 되기 어렵고, 아주 흠뻑 이렇게 위에다가 이렇게 좀 호수로 이렇게 좀 주는 걸 권장을 드립니다. 어, 지금 이제 아침 햇살이 이제 이게 나오고 있는데, 다음 주 예보도 보니까 비 소식은 없더라고요. 햇빛은 이제, 어, 계속 이제 맑은 날씨로 돼서 한 이십 도 이상 낮에는 올라가던데, 어, 지금, 지금 건조할 때라서 지금 수분 공급을 굉장히 잘 해줘야, 어, 이 배추 결구가 이제 마지막에 정말 잘 됩니다. 지금 이제 추비는 할 필요 없고요. 예, 추비는 지금 좀 있으면 이제 수확을 해야 되는데 추비는 할 필요 없고, 어, 물 공급을 잘 해줘서 인, 현재 있는 이 퇴비나 거름, 추비해줬던 비료 이런 것들을 흡수할 수 있게끔 해주는 게 제일 좋습니다. 예, 올해는 이 김장배추 이쪽은 배추 농사가 다 잘 되고 있는 것 같은데요. 또 안 되는 데는 지금 배추 무름병 때문에 굉장히 고생하고 있다는 기사도 보긴 했는데, 어, 그래도 나름, 어, 이쪽은 좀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. 날씨도 선선하고, 예, 무름병도 없고 다행히. 근데 지금부터는 이제, 어, 좀 이제 진딧물 좀 조심을 해야 될 거고요. 민달팽이하고 진딧물이 이제 이 속이 찰 때 이제 이 안에서 생기기 때문에 진딧물 약을 한번, 어, 살짝 한번 해주면 이제 수확 때까지는 안 해도 되니까, 어, 그 정도 해주면 될 것 같고, 물만 이렇게 좀 공급을 잘 해주고 있습니다. 어, 아침 돼서 수분이 좀 이제 또 낮에, 낮에 되면 또 이제 증발이 될 거라서 아침에 이렇게 한번 주고, 어, 밤에 이제 저녁에 해 떨어질 때쯤에 한번 또 수분을 한번 이렇게 공급해 주는데, 이 시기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
자, 이제 물을 다 주고 이렇게 한번 좀 보고 있는데요. 자, 이게 지금 벌써 결구가 얘는 많이 됐습니다. 이제 속에 지금 막 차가고 있고, 이런 애들도 이제 막 땅땅해요. 위에가 이제 이렇게 감싸고 있을 정도면 위에 다 덮었잖아요. 이 정도면 이제 막 지금 결구가 굉장히 많이 돼가고 있는 건데 땅땅합니다. 이제 지금 이제 이 주 아니 두 달 됐는데도 이렇게 이제 얘는 조금 덜 찼고, 예, 이렇게 이제 땅땅해지고 있거든요. 어, 이렇게 이제 수분 공급을 좀 잘 해주면 얘네가 이제 지금 남아있는 영양분들을 엄청나게 이제 빨아들일 거기 때문에 다행히 지금 날이 좋잖아요. 예, 가을 날씨인데 뭐, 뭐 지난주에는 굉장히 좀 춥지만 또 날씨가 좋아져서, 어, 온도가 한 이십 도 정도 올라가고 그러면, 어, 그래도 이 계속 생육을 하기 때문에 지금 수분 공급을 잘 해주면요, 굉장히 많이 결구가 잘 됩니다. 통이 굉장히 더 커질 거예요. 어, 통이 작으면 아시다시피 배추가 한 포기를 수확을 해도, 어, 아주 조그맣게 이제 알이 나오는데, 이 결구가 잘 되면은, 어, 배추를 쪼개도 굉장한 양이 나오기 때문에 이 수확량에서도 굉장히 차이가 나죠. 그래서 결구를 이제 잘 시키려고 하는 건데, 자, 이게 한 제가 한 사십오 포기 정도 심었는데 다 잘 컸습니다. 지금 이제 결구들이 한참 되고 있고, 어, 그동안 이제 이렇게, 이렇게 보시면 민달팽이 못 오게 이제 이런 약도 해놓고 그래서 다행히 그 이후로는 민달팽이도 안 오고, 예, 뭐 메뚜기도 이제 크게 돌아다니진 않고 진딧물도 없고, 어, 잘 크고 있습니다. 이 배추 무름병은 뭐 지금은 고온도 없고 습하지도 않기 때문에 지금은 잘 안 생길 거예요. 이제 초반에 이제, 어, 그런 병이 생기는 데가 이제 조금, 어, 좀 되게 어려웠을 것 같은데, 지금은 배추 무름병도 없어서 이제 병충해 방제 차원에서는 이제 크게 저는 이제 신경을 좀 안 쓸 거고요. 이제 진딧물 때문에 이제 살짝 한번 있다가 저녁 때쯤에 살충제를 아주 얇게, 얇게 해가지고 좀 살짝만 뿌려주고 이제 한 달 후에 수확을 하려고 합니다. 어, 이제 진딧물은 이제 날씨가 더 추워지면 추워질수록 이제 이 결구되는 쪽으로 안쪽으로 파고 들어가기 때문에, 어, 그런 걸 좀 잘 봐야 되고요. 나중에 요렇게 막 떠돌았는데 안에가 막 진딧물이 막 덕지덕지 붙어 있으면 정말 이 씻기도 어렵고 먹기가 어려운데 미리 예방하는 게 좋습니다. 예, 그래서 보통은 모종 심을 때 진딧물 예방을 같이 해주는 게 가장 좋은데 늦었을 경우엔 지금이라도 해주는 게 좋고요. 어, 다음 달 이제 십일월 달 들어가면 이제 아마 분명히 이제 기온이 막 뚝뚝뚝 떨어질 건데, 어, 결구가 되고 나서 좀 온도가 좀 더 떨어지면 배추가 고소해져요. 그래서 예전에는 뭐 저 같은 경우도 서리를 한번 맞추고 이렇게 수확을 해서 김장을 담고 했는데, 아, 너무 추울 때 이제 김장을 담게 되니까 그게 힘들어서 좀 그 전에 이제 조금 더 어, 좀 따뜻할 때 좀 김장을 하려고 하는데, 근데 단지 이제 좀 차이점은 뭐냐면 이 김장배추 이 고소함의 차이가 좀 틀려요. 예. 그러니까 지금도 결구가 다 된 것 같아도 지금, 어, 뽑아서 먹는 거하고 온도가 더 많이 떨어져서 그, 어, 차가운 온도에서 자랐던 이 배추들하고 이 고소하고 이 당도 이런 차이가 굉장히 커서 조금이라도 좀 더 키워서, 예, 좀 낮은 온도에서 얘네가 조금 결구가 더 진행된 다음에, 어, 좀 이렇게 단맛이 올라왔을 때 좀 뽑으려고 합니다. 어, 무도 지금 이렇게 이제 크고 있는데요. 같이 이제 보통 무를 같이 심잖아요. 이 보세요. 메뚜기가 와서 이제 이렇게 벌써 갉아먹고 있어요. 아침 식사를 하고 있는데 이게 벌써 갉아먹고 있, 예. 그 무도 같이 이제 얘네하고 파종을 해준 거거든요. 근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잘 크고 있어요. 벌써 이제 제 팔뚝만하게 이제 막 크고 있는데, 요런 애들도 뭐 물을 지금 흠뻑 같이 줬거든요. 배추 줄 때. 예, 그러면 어, 무도 크는 속도가 굉장히 큽니다. 빠릅니다. 예. 어, 지금 아직은 작은 것들도 있어요. 이게 저도, 어, 파종을 이어서 하느, 하느라고 이렇게 이제 이런 애들은 지금 얘네보다 일 주, 아까 그 걔보다 일 주 늦게 심은 건데 인제서 올라오거든요. 이런 애들은 수분 공급을 지금 많이 해줄수록 빨리 큽니다. 그리고 이파리는 따주지 않는 게 좋고요. 배춧잎도 지금 이렇게 이제, 어, 몇 번 이제 말씀드렸지만은 이 잎을 그냥 그대로 놔두는 게 좋습니다. 보세요. 요 잎이 굉장히 이 초반부터 나왔던 이런 밑에 있는 잎들을 그대로 놨을 때 굉장히 파랗고 싱싱하고 그렇잖아요. 요런 애들이 결구도 더 잘 되고 알도 큽니다. 예, 굉장히 크죠. 이게 알이 커요. 이렇게 커져야 하는데, 이제 이 잎을 따주면 어, 더 영양분이 뭐 얘네한테 갈 것 같지만 전혀 뭐 그런 거 없고요. 오히려 광합성 하는데 이제 방해가 되죠. 이런 잎이 있어야 광합성을 잘해가지고 이제 결구도 잘 되고 속도 더 꽉꽉 차는데, 왜냐면 당연한 거잖아요. 광합성을 해야, 어, 식물은 그 영양분 흡수를 더 빨리 촉진시키는데 잎이 없으면 뭘로 하겠습니까? 이렇게 결구되는 잎들은요, 이렇게 오므라들어 있기 때문에 햇빛을 보기가 어려워요. 이런 잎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결구가 되는 거죠. 이 잎을 다 따버리면은, 어, 이렇게 오므라져 있는 애들이 어떻게 광합성을 하겠어요. 그래서 그대로 놔두는 겁니다. 예. 나중에 그 배추 수확할 때 이런 잎들까지는 먹진 않겠지만, 어, 키우는 과정에서는 이렇게 옆에 있는 잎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이렇게 널찍널찍하게 있는 애들이 이 결구가 나중에 굉장히 크게 돼요. 더. 어, 지금까지 이제 경험상으로 이제 저도 이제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건데, 어, 굳이 이 배춧잎을 막 따가지고 영양분을 집중시키고, 무도 마찬가지죠. 무도 막 잎, 잎을 따서, 어, 무 쪽으로 영양분이 가게끔 하겠다고 하는 거는 어, 저는 큰 효과 없다고 봅니다. 어차피 어, 오래된 잎은 시들고 어, 자기네가 알아서 퇴화가 되기 때문에 어, 그대로 놔두는 게, 이렇게 날 햇빛이 좋을 때는 광합성을 이렇게 싱그럽게 아주 실컷 할 수 있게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. 어, 바람도 솔솔 불고요. 이제 어, 김장김치 하려면은 보통 이 십일월 중순부터는 이제 많이 할 테니까 벌써 이제 한 이, 삼 주 후부터는 벌써 이제 김장하는 집들이 나올 텐데, 이것도 이제 김장 배추가 출하가 되면은 가격이 좀씩 떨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도 어, 지금까지는 배추들이 이제 어, 기후 영향 때문에 굉장히 비쌌는데, 지금 이제 가을 김장 배추는 조금씩 조금씩 이제 가격이 떨어질 것 같고, 어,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이제 다른 채소값들이 이제 계속 오르니까 올해 김장 가격이 좀 오를 것이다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, 요렇게 이제 텃밭에 이렇게 좀 배추를 잘 키우면 어, 그래도 뭐 좀 기분 좋잖아요. 어, 돈, 큰 돈 안 들이고도 김장할 수 있고 하니까 어, 이렇게 키워보는 것도 재밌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자, 제가 또 이제 나중에 어, 다른 김장 재료들 키우는 것도 보여드리겠습니다만은 어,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지금 물을 아주 흠뻑 주는 게 제일 좋고요. 비가 요즘 안 오니까 물을 많이 줘서 영양분을 좀 더 흡수할 수 있게끔 해서 결구를 어, 빠르, 빠르게 이제 더 처지기 전에 결구를 시키는 게 좋고, 또 이 배추잎들 옆에 있는 거 거추장스럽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대로 놔둬서 얘네가 광합성을 잘 해가지고 결구를 촉진시키게 하는 방법. 예, 배추잎 따는 거는 지금은 어, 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. 이 결구하는데 광합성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예, 큰 잎들 그냥 놔두고 키우시고, 마지막으로 이제 진딧물, 예, 또는 이제 민달팽이 같은 거는 지금 아직 습하지 않으니까 좀 잘 나오기 어렵지만, 어, 특히 이제 진딧물 이런 예방들은 어, 미리 해서 수확 시기에까지 막 소독을 할 수는 없잖아요. 어, 수확하기 한 달 전에는 소독을 맞춰야 되니까 그 전에 어, 병충해 방지가 필요한 것들은 해주는 게 좋습니다. 배추 무름병이 혹시나 온 것들은 배추 뿌리를 이렇게 톡 이런 거를 이렇게 톡 건드리기만 해도 쑥 쓰러지거든요. 배추 무름병에 있는 것들은 톡 가면 쑥 쓰러져요. 그런 것들은 뽑아가지고 멀리 버려야 됩니다. 계속 번지기 때문에. 배추 무름병 있는 것들은 어, 잘 섞어서 버리, 멀리 버리고, 어, 아직 좀 시간이 남아있는 분들은 지금이라도 배추 무름병 약을 조금 해주는 게 좋긴 하죠. 저도 칼슘제는 조금 같이 뿌려줬어요. 다른 거 칼슘제 뿌릴 때 지난주에 칼슘제를 살짝 한번 뿌려줬더니 배추가 아주 더 어, 진녹색으로 시든 거 없이 아주 잘 크고 있습니다. 그 칼슘제를 엽면 시비에 해주면은 굉장히 좋은데, 어, 이제는 뭐 지금은 이제 김장 하려면 얼마 안 남기, 안 남았기 때문에 어, 지금 하기에는 좀 그렇겠지만은 그런 것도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